이번 비교 제품은 LG 스탠바이미 이 세대와 일 세대입니다. 출시일 비교입니다. LG 스탠바이미 일 세대 제품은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이십일일, 이 세대 제품은 이천이십오 년 이월 이십일일 국내 출시됩니다. 스탠바이미 이 세대 사전 예약은 이월 오일 수요일 오후 여덟 시부터 엘지 라이브를 통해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. 스펙 비교입니다. 스탠바이미 이 세대 이십칠 인치 QHD 해상도 오백 니트 밝기, 무선 최대 네 시간 사용, HDMI, USB-C 포트, 분리형 스탠드. 스탠바이미 일 세대 이십칠 인치 FHD 해상도 육십 헤르츠 주사율 사백 니트, 최대 세 시간 사용. 가로 육백이십일 점 영 밀리미터, 세로 삼백육십일 점 영 밀리미터, 높이 천이백육십팔 밀리미터, 무게 십칠 점 오 킬로그램, HDMI, 유에스비-A 포트, 일체형 스탠드. 가격 비교입니다. 일 세대 출고가 백이십구만 원, 이 세대 출고가 백이십구만 원입니다. 구매 정보입니다. 스탠바이미 이 세대 구매 링크와 할인 혜택 비교 정보는 유튜브 댓글을 확인해주세요.